안녕하세요, 안식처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스시오마카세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유튜브 촬영을 시작한 이후로 스시 오마카세를 먹으러 간 적이 없어서 되게 오랜만에 가는 스시 오마카세입니다. 서울 신라호텔의 아리아케에 다녀왔어요. 신라호텔 경우 모든 레스토랑들이 너무 유명해서 예약하기가 어려운 게 가장 단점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난이도 극악을 자랑하는 일식당 아리아케입니다. 이게 아리아케도 홀에서 일반 메뉴를 먹는 건 예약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 카운터에서 먹는 스시오마카세 경우 다음 달 예약을 전월 일 일에 받아요. 예를 들어 십일월에 가고 싶다 하면 시월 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아리아케에 전화를 해야 하는데 거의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인내심을 갖고 수백 번 정도 전화를 한 뒤에 겨우 예약을 할 수 있었고요. 특히 십오 일에는 아리아케 모리타 셰프님의 예약이 별도로 열리는데요. 그건 더욱더 난이도가 어렵더라고요. 모리타상 예약은 저희가 원하는 날짜가 맞지 않아서 아쉽게 이번엔 예약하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렵게 예약을 해서 갔는데 저희는 이날 세 명이서 갔는데 한 분의 셰프님이 저희만을 담당을 해주셨어요. 일단 받는 손님 수가 굉장히 적네요. 이래서 예약이 어려운가 봅니다. 아리아케 오마카세는 사시미 코스와 스시 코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사시미 코스는 스시가 나오기에 앞서 사시미 종류가 더 다양하게 나오고 중간부터는 스시까지 나오는 코스예요. 가격은 사시미 코스가 조금 더 비쌉니다. 분위기는 여느 오마카세 집과 비슷해요. 단정하고 차분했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츠마미는 전복이었어요. 오마카세에 가면 첫 요리로 이런 찐 전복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리아케의 게우소스는 진하고 짭짤한 편이었고 와사비랑 곁들여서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전복 식감을 즐기며 먹었습니다. 저희가 전복을 먹는 동안 셰프님이 흰살 생선을 다시마에 굳혀서 향을 입히시네요. 저렇게 하면 흰살 생선에서 은은한 다시마의 감칠맛이 돌더라고요. 광어와 광어 지느러미 참돔입니다. 먼저 숙성을 정말 잘 하셔서 그런지 아니면 생선 자체가 자연산이라 그런지 씹는 맛이 정말 좋았는데요. 어느 정도 수분이 살짝 빠져있는 쫀득쫀득한 생선살의 식감이었어요. 은은한 살의 단맛도 너무 좋았고요. 같이 곁들여준 폰즈 소스에도 먹어보고 그냥 기본 간장에 찍어 먹는 것도 깔끔하고 맛있었네요. 그리고 광어에서 가장 기름진 부위인 엔가와. 이 엔가와도 쫀득하면서 기름진 맛이 너무 좋았는데요. 특히 이 무 간 것에 유자를 살짝 첨가해 주셔서 은은한 상큼한 향과 엔가와의 기름진 쫀득함이 잘 어울렸습니다.
그 다음은 무늬 오징어. 오징어이지만 일반적으로 먹는 오징어와는 아예 식감 자체가 차원이 다른 오징어였어요. 확실히 제가 가본 어느 업장보다 가장 재료의 퀄리티가 좋은 것 같네요. 오징어의 녹아드는 느낌이 정말 좋았고요. 왼쪽에 소금과 청유자만 곁들여진 한 점도 오징어 자체의 달콤함과 녹진함이 그대로 느껴져서 좋았고, 그 오징어와 우니 그리고 소스가 곁들여진 이 한 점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광어와 무늬 오징어 이 첫 두 가지 츠마미에서 아리아케의 명성을 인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조개구이인데요. 조개 이름이 왕우럭 조개였나요? 이건 앞전의 음식에 비해서는 인상 깊진 않았어요. 숯불향이 은은한 조개구이에 약간의 칠미소스를 뿌려주셨습니다. 그 다음은 참치 파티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이게 진짜 다 맛있었는데 모두 스페인산 생참치였는데요. 여기가 먼저 시모후리라는 부위인데 힘줄이 없고 정말 기름지고 부들부들한 식감이었어요. 약간 눈이 내린 것 같은 비주얼인데 입안에서도 그냥 진짜 눈처럼 녹아져 없어져 버리네요. 그리고 아까미인데요. 참치살을 간장에 살짝 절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부위인데 맛이 굉장히 특징적이거든요. 아까미는 이따가 스시에도 나오는데 맛은 그때 설명드릴게요. 맛있어. 역시 참치 타이밍엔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오도로를 스테이크로 구워주신 건데 진짜 기름진 부위라 와사비를 듬뿍 해서 먹었습니다. 불향에 입힌 참치라 거의 사기 같은 맛이었어요. 그리고 도미로 만든 완자 한 점이 들어간 스이모노. 이게 좀 역설적일 수 있는데 깔끔하면서 가벼운데 굉장히 진한 맛이랄까요? 따끈하게 나와서 정말 온몸이 녹아드는 맛이었습니다. 이제 짐초밥이 시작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나온 단새우. 제가 지금까지 다른 오마카세에서 먹었던 단새우와는 아예 다른 종의 새우인 것처럼 압도적으로 크기가 크네요. 맛도 진짜 단새우 그 특유의 달콤한 녹진함이 일반 새우의 세 배 정도? 크기가 큰 만큼 입안에서 그 식감이 가득히 느껴지는데요. 위에는 보리새우로 만든 가루를 조금 얹어줬습니다. 머리는 또 이렇게 따로 튀겨주셨는데요. 먹어보면 정말 새우 자체의 향과 짭조름한 맛이 잘 느껴졌어요. 이 얇은 다리 하나만 먹어도 새우 풍미가 느껴질 만큼요. 이 실오라기 같은 다리 하나하나 소중하게 집어 먹었습니다. 여기 아리아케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예약이 너무 힘들어서 언제 다시 올지 기약을 못하겠더라고요. 두 번째로 나올 스시는 뭘까요? 아까 사시미로도 나왔던 참치 시모후리의 스시 버전입니다. 마찬가지로 눈처럼 녹아내리네요. 맛있어요. 그리고 우니. 우니도 산지나 퀄리티에 따라 맛이 정말 변수가 많은 식재료인데요. 아리아케에서 맛본 우니 또한 퀄리티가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제가 먹었던 우니 중 가장 거슬리는 맛이 하나도 없었어요. 시원하고 달달하게 녹아드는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다음은 아카미즈케입니다. 아까 사시미로도 나왔는데 아카미즈케는 이렇게 스시로 먹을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밥과 같이 조화되면서 염도도 적당하고요. 아카미즈케가 참치에서 기름기가 없는 부위이면서 산미가 강한 부위인데요. 간장에 절여지면서 이 산미와 감칠맛이 도드라져요. 특히 초반에 산미가 끝나고 난 다음 올라오는 감칠맛이 길게 여운이 남는 게 인상적이네요. 그 다음은 아게모노 튀김 생선입니다. 튀김에 남반 소스를 곁들여 주셨네요. 적당하게 새콤달콤한 소스라 이것도 무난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곁들여주는 대파도 괜찮았어요. 다음은 대게와 연어알이 듬뿍 올려진 카이센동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그대로도 먹고 또 섞어서도 먹고 뭐 연어알을 듬뿍 올려서도 먹고 좀 이렇게 저렇게 다양하게 조합을 해먹는 재미가 있는 카이센동이었습니다. 특히 말린 버섯 조림이 감칠맛을 더해줬던 게 기억에 남네요. 그 다음은 고등어. 보통 고등어 봉초밥을 먹어보면 봉초밥에 초생강을 좀 강하게 넣어주는 경우를 많이 겪었는데요. 여기에선 확실히 이 초생강의 맛은 정말 은은할 정도로만 살리고 고등어 자체의 맛을 많이 느낄 수 있게 해주셨어요. 굉장히 깔끔한 맛의 고등어였습니다. 위에 얹어준 백다시마도 같이 어우러져서 감칠맛과 향을 조금 더 더해주네요. 그리고 위에 살짝 뿌려주신 청유자도 은은하게 상큼함을 더해줬습니다. 삼치입니다. 카운터에서 바로 훈연을 해서 그 특유의 훈연 풍미가 정말 진하게 났는데요. 거의 햄맛이 되기 직전까지 딱 훈연을 해주셨어요. 훈연 향이 입안에서 감돌면서 오래 남아있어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미소시루로 입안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이제 오마카세 후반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다음은 네기도로. 이게 그냥 보기에는 김에 대충 밥을 싸놓은 비주얼이라 후토마키처럼 비주얼이 우아한 것도 아니고 약간 맛이 있으려나 싶었는데 이게 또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참치살을 뼈에 붙은 참치살을 발라서 파와 섞고 그걸 밥과 김에 싼 건데 왜 육고기도 좀 뼈에 붙은 부분이 맛있잖아요. 밥과 김도 부드럽게 풀리면서 그 속에 그 부드러운 뼈에서 발굴된 참치살이 녹아드는데 이게 배가 부른 와중에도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어가 나왔고요. 이 장어가 기름지니까 장어를 위해서 또 방금 간 와사비까지 곁들여 주셨는데요. 와사비는 금방 갈았을 때 그 매운 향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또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정말 섬세한 접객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장어도 스시로 한 점, 그리고 나머지 두 점은 소금과 소스에 곁들여 먹을 수 있게 따로 준비를 해주셔서 좀 다양하게 맛을 볼 수 있어서 좋았네요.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나온 클렌저인데요. 스시를 먹다 보면 좀 입안이 비릿해지니까 마지막으로 이런 한 피스를 먹어주면 좀 입안이 정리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진짜 디저트 아이스크림까지 잘 먹었어요. 아리아케는 최고급 오마카세를 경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좀 비싸지만 그만큼 접객이 워낙 좋고 호텔 업장인 만큼 좀 프라이빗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고요. 문제는 예약인데 자주는 못 가겠지만 한 번쯤은 고생을 해서 먹으러 올 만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